여호수와 19장 둘째로 곧시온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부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엠, 엘돌랏과 부들과 호르마와 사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 수사와 벳 르바옷과 사루헨이니 열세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본과 애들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네게베 라마 곧 바알랏 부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므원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몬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몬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다베셋을 만나 욕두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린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로 다롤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베를 지나 옛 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결된 님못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갓닷과 나할랄과 시므온과 이달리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슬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벳과 엔간잎과 엔하타와 벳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베세메의이르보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텐과 악삽과 알람엘렛과 야맛과. 미사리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홀림낫에 이르고 햇태는 쪽으로 돌아 배타곤에 이르며 스불롯을 만나고 북쪽으로 잎다일 골짜기를 만나 베데맥과 느엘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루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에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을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운마와 아베와 아베과루홉빈이 모두 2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난니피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게과얌뇌를 지나 라쿤까지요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후코스로 나아가 남쪽은 스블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띔과 세르와 함맛과라깟과 긴네렛과 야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 아낫과 벳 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울과 이르셈스와 사알라빈과 아얄론과 아들라와 엘론과 딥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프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분네브락과 가드 림몬과 메알곤과 락곤과 요빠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주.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망문 여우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